자, 포스코홀딩스 오늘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포스코홀딩스 뉴스를 좀 하나씩 찾아보는데, 제가 왜 맨날 뉴스를 보지 말라고. 자, 이데일리 같은 경우는 뭐 예, 철강 업황이 너무 안 좋다. 또 무디스 언론 같은 경우는 철강 업황이 너무너무 좋다, 올라간다. 아니, 각 언론사마다 어떤 사람은 좋고 어떤 사람은 안 좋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이 좀 시청하는 이제 입장에서, 국민 입장에서 언론을 딱 이렇게 보는데 전문가도 아닌 것들이 왜 자꾸 이상하게 쓸까? 그러니까 우리도 헷갈리는 거예요. 근데 왜 뉴스를, 특히 인터넷 뉴스가 볼 필요가 없는 게, 인터넷 언론은요 진짜 비전문가들이 많아요. 어떻게든 최대한 기사를 자극적이게 쓰고 우리가 좋아할 만한 말만 적히게 쓰고 트래픽 올리려고, 조회수 올리려고. 쟤들은 그게 돈이거든요. 그 안에 광고 같은 거 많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필요로 하는 정보는 하나도 없어요. 자, 어차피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 자, 얘가 올라가려면 지금 2차 전지로 올라갔죠. 철강 좋은 거 알아요. 철강이 포스코홀딩스 먹여 살린 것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좋고 돈 많이 버는 기업이 왜 대체 안 올라갈까? 추가적인 호재가 없어서 그래요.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왜 안 올라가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간 이유 뭐예요? HBM을 삼성보다 더 빨리 확장시켰다 보니까 기대감이 있어서 올라가잖아요. 결국 주가는 기대감이 없으면요 안 올라가요. 그 포스코홀딩스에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가 뭐 있을까요? 지금 남아있는 게 영일만 이거예요. 누구를 필두로? 이전에는 포스코 퓨처엠을 필두로 올렸죠. 이번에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필두로 같이 올릴 거예요. 홀딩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우리가 2차전지 보고 있는데 얘도 지금 슬슬 꿈틀거리고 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은 포스코홀딩스는 양극재도 하고 음극재도 하고 다 해요. 2차전지 소재. 리튬도 갖고 올 수 있고 얘들 스스로 생산할 수 있고. 근데 이번에 지금 왜 제가 영일만을 말씀드리냐면은, 영일만으로 해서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 포스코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LNG 사업을 이미 하고 있고 시추 능력 뭐 다 전문 인력 다 깔려있기 때문에 해외 업체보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특히 영일만 같은 경우는 포스코의 나와바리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수혜를 받아서 올라갈 수 있겠죠. 실제로 포스코홀딩스가 2차전지 때문에 올라갈 때 실제로 돈을 많이 벌어서 올라갔나요? 아니에요. 돈을 당시 많이 벌지 않아서 지금도 못 벌어요. 2차전지로. 3, 4년 뒤에 벌 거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는데, 영일만 이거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 진짜이길 바라야 돼요. 아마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겁니다. 인터내셔널을 필두로 해가지고. 밑에 자회사가 오르면요, 지주사는 알아서 자동으로 올라요.
이런 식으로 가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인터내셔널과 포스코홀딩스 두 개를 같이 조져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얘들 둘이가 많이 비싸지면은 이제 DX나 스텔리온 이런 데로 오르겠죠. 포스코 그룹주 관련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진행될 예정이다. 어차피 포스코홀딩스는 너무나 저평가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적금 붙듯이 봐도 돼요. 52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거예요, 정말. 영업 및 지분 가치로 봤을 때도 23년 기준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지금 주가가 내려왔고, 뭐 철강 아무리 업황이 안 좋다 한들 벌써부터 영업이익 벌써 깔린 게 3조 가까이인데 맞잖아요. 이번에 영일만에서 뭔가 나왔다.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나올 거예요, 진짜. 자, 그리고 이제 수치로 보면요, 기관들도 지금 거의 다 떠나가고 있고, 근데 얘들은 샀다 팔았다 반복을 해요. 아직 올라갈 타이밍을 못 잡는 거죠. 그런데 요럴 때가 저점이에요. 이거 만약에 우리가 수급 보고 확인하고 들어가게 되면 이미 차트는 여기까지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럼 좀 더 비싸게 살 수 있죠. 근데 그거 보고 들어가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그때 테마가 끝나게 되면 물리게 되겠죠. 여기서 사게 되면은 안 물려요. 그리고 이미 매물대가 요 위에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갈 일은 잘 없겠죠. 우리는 최대한 가능성에 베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또 정말 중점적으로 확인해야 된다. 아무튼 오늘의 포스코홀딩스의 정리를 좀 해보면은 이제 우리는 영일만에 좀 기대를 걸어야 돼서 오늘 같은 날도 영일만이 조금 꿈틀했는데 가길 빌어야 된다라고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뭐 제가 매번 말하지만은 주식을 쉽게 하셔라. 그런데 어려우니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다. 자, 지금부터 영상 집중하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또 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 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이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돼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그냥 와이파이 켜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쵸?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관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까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이제 rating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rating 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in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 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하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 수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거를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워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발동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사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 낼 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하게 <laughs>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은 나중에 그런 분들이 있는데 my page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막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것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플 그 고객센터 1대1 문의란이 있어요. 1대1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죠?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